안녕하세요. 제 말 들리세요? <laughs> 꽃밭이죠? 오늘 저 드라마 제작 발표회 하고 들어왔는데 제 팬분들께서 너무 꽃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꽃다발은 위에 이렇게 꽂았어요. 예쁘죠? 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꽃이에요. 예쁘다. 이것도 예쁘죠? <laughs> 아, 꽃도 그렇고 오늘 막 쌀도 보내주시고 기부쌀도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스태프분들이랑 다른 배우분들 간식이랑 먹을 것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려고 오랜만에 라이브 켰어요. 너무 오랜만에 켜서 라이브 버튼이 <laughs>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았어요. 까먹고. 안녕하세요. 제가 꽃을 가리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진짜 보이죠? 예쁘죠? 진짜 꽃밭 됐어요. 안 시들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 태풍이 막 심한데 바깥에 계신 분 많이 안 계시죠? 밖에 계신 분 얼른 얼른 집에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안전하게. 저요? 전 집이에요. 오늘 제작 발표 끝나고 제재 씨가 하는 문명특급도 촬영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집에 왔어요. 드디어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첫 방송. 오늘 목요일인가? 오늘 목요일이죠. 이틀 남았어요. 너무 떨리네. 오늘 정신없이 일정이 많아가지고 촬영 일하면서 김밥이랑 막 간식이랑 먹었는데 들어오자마자 라면 끓여 먹었어요. 무슨 라면이게요?
맞춰보세요. 네, 내일 모레 드라마 드디어 나와요. 감사합니다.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진라면 땡! 신라면도 땡! 아, 오늘 떡볶이 못 먹었어요. 너구리 좋아하는데 너구리 못 먹었다. 너구리 아니었어요. 오늘 아빠가 끓여주셨어요. 짜파게티야. 너무 사랑하죠? 아직 대답이, 아니, 정답이 안 나왔어요. 오동통 땡, 진땡, 안성탕면 땡, 신냉면 땡, 무파마 땡, 참깨라면 땡. 와, 이 많은 라면 제가 다 먹어봤다는 게 신기하네요. 삼양라면 땡. <laughs> 와, 안 나온다고? 힌트 드릴게요. 이름이 조금 길어요. 참깨라면 땡, 열라면 땡, 너구리 아니에요. 김통깨가 뭐죠? 육개장 아니에요. 도시락 아니, 컵라면 아니고 끓여주셨어요, 아빠가. 사리곰탕 땡. <laughs> 오징어 짬뽕 정답! LEOSEO 822님, 러세오? 레오세오? 정답이셨어요. 오징어 짬뽕 라면. <laughs> 너무 웃기다. 이렇게 갑자기 퀴즈를 내니까. 김통깨라는 라면이 있구나. 아, 요즘에 제가 조금 인스턴트를 줄이려고 많이 안 먹었어가지고 몰랐네요. 네, 오짬 먹었어요. 오징어 짬뽕라면. 말하려고 하셨구나. 선물? 선물 뭐 드리지? 레오세오 822님 정답. 선물 이제 하트라도. 너무 부끄럽지만. <laughs> 맞아요. 비 오는 날 라면이죠. 우리들의 블루스 마지막 회 보셨구나. 안 우셨어요? <laughs> 전 라면 너무 사랑해요. 라면 코너에 가서 새로 나온 라면 둘러보는 게 제 낙일 정도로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엔 조금 진짜 건강식 챙겨 먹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내일도 비 오니까 집에서 안전하게 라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Hi 콜롬비아. 아, 무슨 라면이냐면 오징어 짬뽕 라면 먹었어요. <laughs> 근데 진짜 정답이 늦게 나왔네요. 수많은 라면이 우리나라 라면 제일 맛있죠. 정말 못 이뤄 우리나라 라면.
맞아요. 짜파게티 트러플 오일. 저는 사실 그 뭐지? 짜파구리가 유행이었잖아요. 그 아빠 어디간가? 거기에서 훨씬 전부터 먹고 있었거든요. 짜파구리를. Hello Japan. 네, 모두 태풍 조심하세요. 네, 드라마 보시면 진짜 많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되게 복예분 캐릭터가 많이 웃겨서 많이 웃으시면 좋겠습니다. Hi India. 라면 먹고 싶죠? 저는 오늘 갓김치에 먹었어요. 전 김치를 진짜 좋아해요. 어떤 거에도 김치가 종류별로 있으면 너무 좋아요. 아, 찬밥 말아야 되는데 그것까진 참았어요. 아직 스케줄들이 좀 남아서. Hi 포르투갈. 저 진짜 포르투갈 한번 가보고 싶은데. I wanna go Portugal someday. 네, 갓김치 라면 최고. <laughs> 나도 언니 좋아해요. 휴게소 라면 지금 바깥에서 운전하시는 분들 여기 계시진 않겠지만 밖에 계신 분들 엄청 위험하니까 빨리 들어가세요. Hi Japan. I'm good. Thank you. 네, 드라마 무더운 여름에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물론 스릴러는 조금 무섭긴 해요. 하트, 꽃. 너무 예쁘죠? 꽃이 너무 안 시들었으면 좋겠어요. 지유, 지안이 안녕. 제 친구 따님들이 인사를 했네요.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켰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제가 배 만지면 순산하세요 했구나. 그러면 잘 출산하신 거죠? 축하드려요. 건강히 잘 크고 있길 바래요. 아, 이탈리아. <clears throat> 네. 영진아 누나 오랜만에 라이브 하느라 라이브 버튼 한참 찾았어.
네, 은혜 씨가 항상 저 나이 많은 거 가지고 놀려요. 근데 뭐 사실이니까요. 어머, <laughs> 얼스 선배님. 어디 계시는데 이렇게 바쁘지 않으세요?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선배님 이거 꼭 보세요. 너무 예쁘죠? 꺄! <laughs> 갑자기 선배님 계시다니까 좀 부끄럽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선배님. <laughs> 네, 제작 발표했는데, 다른 일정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7시, 8시 전에 나가서 조금 전에 들어왔어요. 들어오자마자 라면 먹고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켰어요. <laughs> 혜수 선배님 제 마음속에 어쩐지 포근하고 배가 부르더라니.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호주는 겨울이긴 한데 브리즈번은 한국만큼 춥지 않아서 좋았어요. 선배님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라면 퀴즈 냈거든요. 저는 오징어 짬뽕라면 먹었어요. <laughs> 맞아요. 밀수짱, 김해수짱. <laughs> 힙하게요? 그냥 진짜 생각 없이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네, 힙하게는 하나도 안 슬픕니다. 오랜만에 우는 씬들이 거의 많이 없었어서 좋았어요. <laughs> 저요? 엄마 아빠랑 있어요. <laughs> 아니요, 밥은 참았어요. 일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I'm happy to see you guys too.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계신 분들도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힙하게 촬영은 2월에 다 끝났어요. 오래전에 끝났죠. Hello, 스페인. 맞아요. 엄마 설거지하고 계세요. <laughs> 너무 못됐어. 라면은 아빠가 끓여주고 설거지 엄마가 해주시고. <laughs> 저 <clears throat> 고생하고 왔다고 엄마 아빠가 와주셨어요. <laughs> 소별아 안녕.
소별이 안녕 안녕 소별이. 소별이가 알려준 수어 얼마 전에 수어로 인사하는 거 있었는데 이거요. 제 이름은 한지민. 맞지 소별아? <laughs> 맞지? 반갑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송님 모자라. 만나서 반갑습니다. Hello hello. 제 드라마는 JTBC에서 하고요. 넷플릭스에서도 보실 수 있고 티빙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laughs> 다들 저녁 드셨죠? 집에 다 계시죠? 네, 꽃 엄청 많아요. 이거 귀엽죠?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귀엽죠? Hi, Philippines. 현희씨, 똥별어머니. 나 이마가 빨간가? 안 빨간데? 빨개요? 현희씨, 똥별이 있나? <laughs> 예분이 좀 웃겨요. 예분이 진짜 좀 많이 웃겨요. 네, 좋은 저녁 보내세요. <laughs> 네, 아무도 태풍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빨리 잘 무사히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Hi, 나이지리아. 옷 잘라서 맞네. <laughs> 맞아. 현희 씨도 혜수 선배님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들이세요. <laughs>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그래도 태풍 영향권이라니까 조심히 잘 다니시고요. 웬만하면 잘 밖에 걸어 다니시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Hi, 말레이시아. <laughs> 현희 씨, 감사해요. 우리 똥별이 조만간 또 보러 갈게요. <laughs> 라면 끓일 때 계란요? <laughs> 전 사실 라면 종류에 따라 좀 달라요.
너구리 같은 오동통 라면 이런 걸 좀 넣고 옷장에는 안 넣고 따로 날계란을 풀어서 그 위에 뜨겁게 국물 부어서 면을 이렇게 올려서 계란 노른자 터트려서 이렇게 먹어요. 먹었는데도 또 먹고 싶네요. <laughs> 이제요? 오늘 너무 일찍부터 움직여가지고 씻고 무빙을 한번 봐볼까 해요. Hi 홍콩. 제가 애정하는 한효주 배우가 나와서 또 어제 보신 분들 너무 재밌다 그럴래 한번 무빙 보려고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면 봐보세요. 디즈니 플러스에서 한답니다. 미얀마, 아, Hi 미얀마. <laughs> Thank you. 아, 배부르다. 지금 되게 예쁘게 립스틱 발랐었는데 라면 먹느라 다 지워진 것 같아요. 라탐. 아, 콜롬비아. Hello. <laughs> 그쵸. 요즘 한국 영화도 극장에 많이 이렇게 다시 상영하기 시작해서 너무 기분 좋아요. 정말로. 네, 무빙 보러 가세요. 저 밥 엄청 좋아해요. <laughs> 콘크리트 유토피아도 저 진짜 좋았어요. 재난 영화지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집중해서 봤고 되게 보고 나서도 많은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또 블랙 코미디가 있어서 웃으면서도 봤고요. Hi 타이완. <clears throat> 요즘에 에어컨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더 안 좋아졌어요. 네, 시간 나시면 드라마 꼭 봐주세요. 라이브 그러니까 맨날 항상 다시 자주 할게요 이래놓고 <gasps> 또 잘 안 하게 돼요. 그죠? 엘리멘탈 못 봤어요. 그때 한참 상영 중일 때 해외에 있었어가지고. 영화도 차기작도 막 열심히 보고는 있어요. 영화 요즘에 밀수 콘크리트 유토피아 봤죠? 그러니까 콘서트 너무 좋았어요. 오셨던 분인가 보다. 그날 진짜 기억에 남는 시간이었어요. 너무 소중했어요. 그거 보고 다른 배우분들도 하고 싶다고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엘리멘탈 꼭 봐볼게요. 네. 네, <clears throat> 요즘에 냉방병 많이 유행하더라고요. 너무 무더우니까 에어컨 켜실 때 너무 차게 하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네, 더문도 봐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녁 시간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자기작 열심히 찾고 있어요. <laughs> 토요일 날 10시 반에 힙하게 시간 나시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윤찬이 아프지 말고 얼른 나아. 제가 너무 시간 오래 뺏는 것 같으니까 이제 인사드릴게요. 오늘 막 이렇게 저렇게 마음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 태풍 조심하세요. Thank you. 또 올게요. 진짜 금방 또 <laughs> 올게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진짜 많은 하트들이 있죠? <laughs> 네, 모두 잘 쉬세요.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고, 아무쪼록 무조건 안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안녕. 진짜 끌게요. <laughs> 네, 또 봬요.